안녕하세요. 버킹검 채널입니다. 이 영상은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블러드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블러드코인이 무엇인가에 대해 개념부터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1장 블러드코인이란, 블러드코인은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화폐 시스템입니다. 이 블러드코인은 채굴이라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CPU를 이용하여 채굴하는 방식인데 자세한 내용은 뒤에 나오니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일단 여기서 설명드릴 부분은 블러드코인이 어디서 파생되어 나왔느냐인데, 앞으로 출시될 가상현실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게임 머니이기도 합니다. 최근 시청률이 많이 오르고 있는 드라마 <clears throat> 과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실 분은 아실 거라고 믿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제2장 블러드코인의 전망. 첫 번째로는 비상장 코인이라는 게 정말 크죠. 앞으로 얼마로 상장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돈을 한 푼도 안 들이고 블러드코인을 모을 수 있다? 이 정도로 큰 메리트가 또 있을까요? 이전에 비트코인이라는 가상 화폐 존재가 알려질 때 한참 채굴 이슈가 됐었던 거 기억이 나실 텐데요. 이 정도면 해볼 만한 가치가 있겠죠? 그럼 두 번째 내용은 성장 시기인데, 상장은 지금 떠도는 이야기로는 6개월 안쪽으로 보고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지금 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얼른 시작부터 하셔야 할 것 같네요. 조금이라도 더 캐고 이득을 보고 싶다는 말이죠. 물론 떠도는 이야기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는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코인 가격이 얼마로 상장할지 다들 궁금하실 텐데 아직 정확히 밝혀진 바는 없지만 돌아다니는 이야기를 종합해서 봤을 때 최소 20원에서 40원 사이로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0배에서 40배의 수익을 가질 수도 있다는 건데, 물론 정확한 데이터는 아직 밝혀진 바가 없다는 거죠. 네. 제3장 하루 채굴량은? 하루 채굴량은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조금씩 채굴하는 양이 차이가 나는데요. 이 차이가 프로세서라는 쉽게 말하는 인부가 있는데 이것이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좋으면 더 빨리 많이 캘 수 있다는 거 감이 오시죠? 또 다른 채굴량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가중치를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추천인으로서 증가하게 됩니다. 추천을 하면 추천인에게 0.5의 가중치에 추천한 사람에게 1의 가중치를 줍니다. 가중치도 물론 채굴 속도에 영향을 주겠죠. 그 다음은 하루에 평균 얼마나 채굴을 할지 제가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4프로세서 기준 시간 채굴량은 200 정도로 잡혔습니다. 물론 해시 파워라는 것도 있고 컴퓨터 사양마다 조금씩 다르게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니 한 번쯤 여러분들도 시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내가 얼마나 돌릴지 감이 오니까요.
제4장 블러드코인의 거래. 블러드코인은 비상장 코인이기 때문에 P2P 사이트에서 거래를 하거나 비하인드 거래소에서 매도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위에서처럼 앱에서의 거래이기 때문에 시세 변동하루는 하루가 다르게 달라집니다. 블러드코인의 거래 방식은 선지급 후 송금 방식의 거래로 이루어집니다. 제5장 블러드코인의 다단계. 블러드코인이 다단계 시스템이라는 말들이 나오는데요. 일단은 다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 앞에 설명했듯이 채굴이라는 시스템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가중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가중치라는 계정을 만들면 추천인이라는 공백이 있는데 거기에 추천인을 적어서 가입을 하게 되면 1이라는 가중치를 얻게 됩니다. 또한 내 계정이 추천인을 받으면 가중치가 한 명당 0.5라는 가중치를 얻게 돼서 채굴이 효율이 더욱 상승합니다. 이러한 시스템 때문에 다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단계와는 다르게 일반적인 다단계는 제일 위에 있는 한 사람만이 이득을 보는 거지만 이 블러드코인은 서로 공존을 통해서 이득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천인을 하지 않게 되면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서로 추천인을 해주면서 공존을 하게 되면 더욱 서로에게 이득이 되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는 블러드코인을 어떻게 다운을 하고 어떻게 채굴을 하는지 알아보십시다. 일단 네이버를 들어가서 블러드랜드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네이버 첫 번째에 단락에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들어가셔서 우측에 블러드랜드 지갑이라는 패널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접속을 해줍니다. 저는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네요. 그러면 로그아웃부터 진행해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아웃을 하면 밑에 연동 계정들이 나오는데 저는 카카오톡이 제일 편해서 카카오톡으로 로그인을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저는 자동 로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회원가입 절차는 생략하겠습니다. 아주 쉬우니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면 마이닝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마이닝에 다운로드 패널로 들어가시면 윈도우즈 64비트, 이걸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는 install next next만 하면 되니까 아주 간단하죠? 그럼 바탕화면에 블러드코인 폴더가 생기는데 일단 채굴 정지를 하고 로그아웃을 하고 제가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계정 로그인 창이 나오는데 비밀번호 모르시죠? 비밀번호는 홈페이지에서 설정을 하는데 여기 나의 계정에 들어가시면 네, 추천인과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칸이 나와요. 여기서 추천인을 등록을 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하시면 돼요. 추천인은 누구 하셔야 되는지 알고 계시죠? 저를 해주셔야 돼요. 좋은 거 공유했으니까. 자, 그럼 프로그램을 작동시켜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에 프로세서라는 게 보이시죠? 이게 아까 앞서 말했다시피 인부와 같은 거예요. 그 인부를 몇 명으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CPU의 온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관리를 해주게끔 맞춰서 채굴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채굴을 하다 보면은 CPU가 과부하가 걸릴 수 있는 상황을 대비하여 네이버에 CPU ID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HW 모니터라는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절차는 쉬우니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를 진행해주면 뭐 똑같습니다. Install, next, next 하고 그럼 다운로드 완료. 이 애플리케이션을 켜주시게 되면 이렇게 컴퓨터의 상태를 수치로 나타내 주기 때문에 한눈으로 보기가 쉽습니다. 자, 앱을 켰으면 보시는 바와 같이 i7이라는 항목을 찾습니다. 그 항목의 온도가 50도에서 60도 사이가 정상인데, 또 저희가 게임을 하다 보거나 이러면 CPU 온도가 상승하잖아요. 그럼 막 60도, 70도, 80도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70도 이하, 최소 70도 이하를 맞춰야지 CPU가 망가지는 걸 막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모은 코인은 어디서 확인을 하느냐? 자, 확인하는 방법은 일단 채굴을 정지를 해주시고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지갑 버튼을 한번 누르고 그리고 대시보드를 한번 누르면 제가 모은 채굴 수량이 나옵니다. 저는 한 1000개 좀 넘게 벌었네요. 지금까지 블러드 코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채굴 열심히 해야겠죠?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유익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추천인 저로 해주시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버킹검이었습니다.